<coughs> 아. <coughs> 영상이 지금 <clears throat> 거의 이제 <clears throat> 잘릴 때가 돼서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<clears throat> 살려드렸네요. 결국엔 영상은 잘리고 아마 지금 제가 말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안 올라갈 겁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올릴까요? 아, 고민되네. 이렇게 일 분도 안 될 것 같은데 한 이, 삼 분 나오겠네요. 일 분은 좀 그렇고. 네. <clears throat> 음. 아, 올려야겠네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을, 분들이 좀 더 편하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제 영상이 대부분 다 기니까 이렇게 좀 짧은 것도 있어야 되겠네요. 요걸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면은 네, 저에게는 구독과 좋아요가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. 네, 짧은 영상 보시고 팍팍 눌러주세요. 어? 뭐지? 일단 눌러주세요. 먼저 눌러, 선 누르고 후, 선 누름 후 시청. 네, 나중에 시간 있으실 때 천천히 보세요. 네. 지금 이, 이, 이 부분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영상은 굉장히 좀 짧을 거예요. 얼마 안 될 겁니다. 그러니 이 영상 봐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본 영상은 시간 있으실 때 천천히 즐겨주십시오. 네, 지금까지 혀비였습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 저에게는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